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통합아동부 예배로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여 주실 우리 전도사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새 옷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또 다른 새로운 친구들에게 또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음을 믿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배 드리는 첫 시간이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마치는 시간까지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혹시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 한번 찾아볼까? 창세기 3장 21절이에요. 창세기 3장은 구약 4쪽. 창세기 시작해서 딱 두 장만 넘기면 구약 4쪽이 나올 거야. 창세기 3장 21절. 다 찾았을까요? <laughs> 좋았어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 우리 전사님 따라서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 아, 좋았어요. 여러분 저번 주 말씀 기억나요? 저번 주 말씀, 여러분 이 모습을 보니까 기억이 나죠? 저번 주에 흑암이 깜깜하고 아무도 없이 고요한 이 땅에 홀로 스스로 계신 분이 있었으니 바로 누구셨을까? 하나님, 맞아요. 아무도 없고 깜깜하고 어지러운 이 땅에 홀로 스스로 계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셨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할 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죠?
힌트. 아, 말씀. 오, 맞았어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죠. 하나님은 다른 준비물이 필요하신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나누시고 질서 있게 만드시고 채우시고 밤낮을 나누신 후에 하나님이 짝짝 토브라고 하시면서 진짜 멋있다. 내가 창조한 이 세상 정말 아름답고 선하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얘들아, 에덴 동산이라는 아주 멋있는 곳을 만드셨거든. 에덴 동산은 왜 특별하냐면 사자도 살고요, 독사도 살고요, 무서운 동물들이 다 같이 사는데 아무도 다치지 않아요. 사자가 옆에 지나가도 나를 물지 않아요. 독사의 굴에 손을 넣어도 독사가 나를 물지 않는, 모두가 평화롭게 선하게 질서 있게 흘러가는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에덴 동산에 죄가 생겨나게 된 거예요. 얘들아, 에덴 동산 이 선하고 아름답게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곳에 엄청난 죄가 발생했다고요. 그래서 전사님이랑 오늘 추리 탐정소설이 돼서 전사님이 세 가지 단서를 보여줄 거거든. 이 세 가지 현장의 단서를 보고 어떤 죄를 짓게 됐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현장 단서입니다. 뭔가 평범해 보이죠? 그냥 평범한 나무와 평범한 돌인 것 같은데 이 돌 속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다고. 어느 때와 다름없이 하와와 아담이 막 에덴동산을 걷고 있어서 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너무 아름답고 꽃도 아름답고 동물도 너무 아름답다라고 지내고 있는 어느 날 잠시 아담이 볼 일이 있어서 자리를 비웠어요. 그럴 때 하와에게 특별한 파충류가 하나 다가왔으니 뭐일 것 같아요? 뱀, 맞아요. 뱀이 하와 옆에 다가와서 하와를 꼬시기 시작해요. 하와야, 하와야, 정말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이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라고 뱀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자 하와가 대답했어요. 아니야, 뱀아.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모든 열매를 우리가 다스리고 먹고 마시라고 하셨는데 단 하나, 우리 뒤에 있는 이 선악과 나무는 절대 건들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하셨어 라고 하와가 이야기해요. 그러자 뱀이 또 반대로 이야기해요. 아니야, 하와야, 하와야, 무슨 소리야. 이거 먹으면 너네 절대로 안 죽을걸? 이걸 먹으면 오히려 너네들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안 되게 하려고 너희들을 선악과를 못 먹게 한 거야 라고 뱀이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이 절대 죽으리라 했지만 절대 죽지 않을 거야 라고 뱀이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뱀의 말을 듣자 하와가 엄청 많은 고민이 생기기 시작했어. 어? 뱀의 말을 들어보니까 하나님이 진짜로 나에게 이 선악과를 못 먹게 하신 이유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하나님이 나를 못 먹게 하셨을까? 라는 생각이 점점 점점 머리에 가득 차게 되었어요. 그리고 잠시 후 아담이 돌아왔어요. 얘들아, 우리 사건 현장에서는 바로 선악과 밑에 있는 돌에 뱀과 하와가 이야기한 사건이에요. 첫 번째. 근데 첫 번째 사건은 현장만 봐서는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맞아. 그래서 우리 두 번째 현장 사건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게 뭐인 것 같아요? 나무. 근데 나무 좀 특이하지 않아? 뭔가 하나도 없어. 뭐가 없어? 오, 맞아, 맞아. 나뭇잎이 하나도 없어. 휑한 나무, 무화과 나무가 있는 현장이 바로 사건 두 번째 우리에게 중요한 단서를 준 사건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된 이유를 전사님이 사건 배경을 설명하자면은 그 생각으로 가득 찬 하와가 어느 날 선악과를 바라보니까 전혀 눈에도 안 들어왔는데 뱀이 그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너무 맛있게 생겼네. 너무 탐스럽게 생겼네. 아, 내가 저거 하나 먹는다고 진짜 죽을까? 내가 저거 하나 먹는다고 진짜 하나님같이 될까? 라는 마음의 유혹이 하와가 점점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하와는 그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선악과에 있는 나무를 똑 따서 먹었어요. 그리고 하와만 먹은 것이 아니라 하와의 옆에 있는 짝꿍 아담에게까지 그 열매를 주게 되었어요. 그렇게 먹고 몇 분 뒤가 지나자 아담과 하와에게 놀라운 몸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 뭐지? 아무것도 안 입은 이 기분은? 뭐지? 내가 빨개 벗고 있는 건가? 너무너무 부끄러움을 알게 됐어. 그리고 내가 벗은 거에 대한 부끄러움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없던 부끄러움이 생기면서 어떻게 했냐면 나의 몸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따서 몸을 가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피해서 꽁꽁 나무 뒤에 보이지 않게 꽁꽁 숨었어요. 그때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아담과 하와야, 너희 도대체 어디 있느냐? 너희가 도대체 어디 숨어서 머리털도 보이지 않는 게야? 라고 하나님이 열심히 찾았지만 얘들아, 아담과 하와는 뭐 하고 있어요? 숨고 있어. 이렇게. 하나님 보시면은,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면은 하나님이랑 나랑 분명히 약속했던 그 약속을 내가 어겼거든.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자신이 없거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저렇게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꽁꽁 숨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너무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 현장 두 번째에서 볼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마지막 현장, 마지막 세 번째 현장에서는 얘들아, 앞에 첫 번째 현장의 사진과 같지만 밑에 뭔가 특별한 게 생겼어. 뭔 것 같아요? 오, 정확한데, 오, 맞아. 얘들아, 이 동물의 가죽과 피가 있는 마지막 현장의 모습이야. 이게 굉장한 단서가 될 거거든. 어쩌다가 이런 일이 됐는지 전사님이 사건을 한번 파헤쳐 볼게요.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부끄러워서 나무 뒤에 꽁꽁 숨어 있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얘들아, 하나님은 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다는 걸 몰랐을까? 진짜 어디 숨은지 몰라서 물어보셨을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를 항상 보고 계시는 분이잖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어떤 일을 하게 됐는지, 어떤 죄를 짓게 됐는지 하나님은 모두 알게 되셨어요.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부르고 뱀도 하나님 앞에 서 나타나게 됐어요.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했던 그 선악과를 너희들이 진짜 따먹었냐? 라고 하나님이 물으시자 아담과 하와, 뱀은 어떻게 했게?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뱀이 먹으라 그랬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아담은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제 탓이 아니에요. 하와가 먹으라 그랬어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저는 하와에게 죽을까 하노라 라고만 얘기했어요. 이렇게 서로 탓하고 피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선하신 뜻대로 창조하시고 선하신 질서대로 흘러가는 곳이었지만 죄가 들어오게 되고 그 죄로 에덴 동산이 죄로 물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이 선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같이 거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의 약속이 깨져버리게 됐어요. 온전하게 같이 붙어있던 관계가 떨어지게 되었어요. 멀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반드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아담과 하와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하시거든. 이들을 향한 여전한 마음을 하나님이 향해 있거든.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죽이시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셨냐면 동물을 잡아 그 가죽 옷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가죽 옷으로 아담과 하와의 죄를 덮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가죽 옷으로 끝나시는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점점 점점 흘러 후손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흐른 그 죄를 모두 용서하시기 위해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의 약속을 계획하시고 이뤄가고 계셨어요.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아요? 우리가 오늘 현장 세 개를 봤는데 모두 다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는 우리의 죄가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가죽 옷을 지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십자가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구원의 계획이 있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니까 정말 놀랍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얘들아, 여러분들 안에 이런 궁금증이 들 것 같아. 때때로 하와가 들었던 궁금증이 우리 안에, 우리 삶에도 여전히 들 것 같아요. 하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이 진짜 내가 매일 기도하는 그 기도 듣고 계실까? 내가 잠결에 기도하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정말 듣고 계시고 내 삶에 진짜 함께 하실까라는 의심이 여러분한테도 분명히 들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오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셨다는 거. 그 사랑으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셔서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사건까지 하나님을 계획하고 이뤄가고 계셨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마음에 의심이 들거나 마음에 어려움이 들어올 때, 유혹이 들 때 아담과 하와처럼 그 유혹을 탁 덥석 물고 먹어버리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 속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일하심을 기억하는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유혹과 믿음의 의심이 올 때 쉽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 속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서 믿음이 단단하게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우리 통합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담과 하와의 모습처럼 우리는 연약해서 때때로 넘어지고 수없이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유혹에 쉽게 넘어가곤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우리의 죄를 덮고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을 기억하며 보다 더 하나님 앞에 단단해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통합 아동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